오늘 출애굽기 1장 1절에서 끝절 말씀을 가지고 알아야 번성한다, 알아야 번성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먼저 질문하죠. 번성하기를 원하십니까? 안 원하십니까? 여러분 번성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가문적으로 번성하기를 원하는 마음은 다 동일할 것입니다. 하나님도 우리가 번성하기를 원하시죠. 특별히 생육하고 번성하라 라고 인간을 만들고 최초로 하신 명령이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번성하게 되길 바라고, 또 오늘 말씀이 여러분의 번성 가운데 좋은 가르침, 중요한 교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전합니다. 오늘 말씀도 세 단락으로 좀 나누어서 이해하기 쉽게 교훈을 얻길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 성도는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통받는 이야기입니다. 야곱의 가족이 이스라엘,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의 가족이 애굽에 들어갔죠. 그때 숫자가 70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 흘러서 350여 년 정도가 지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민족을 이루었습니다. 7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죠. 시작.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이 중다하고 번식하고 창성하고 심히 강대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애굽 안에서 섞여 살지 않고 고센 땅에 구별되어 살았던 이스라엘의 가족, 야곱의 가족 70명이 350여 년 동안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되었다고요? 중다, 번식, 창성, 강대. 이걸 제가 한마디로 번성이라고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번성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번성은 태초부터 하나님이 아담과 인간에게 하신 명령이죠. 뿐만 아니라 물로 심판받고 구원받은 노아의 가족들에게 처음으로 하신 말씀도 번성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특별한 문제만 없다면, 특별한 죄만 없다면 성도는 자연적으로 번성하게 되어 있어요. 할렐루야. 믿습니까? 번성하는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아무런 노력도 안 했지만 번성했어요. 문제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졌죠. 노아의 아들들이 죄를 졌죠. 내 인생 가운데 특별한 죄만 없다면, 특별한 문제만 안 일으킨다면 성도는요, 기본적으로 자연적으로 번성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번성하게 되길 바랍니다. 사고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연적으로 기본적으로 번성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번성이 남들보다 꼭 더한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번성했지만 애굽보다 번성했습니까? 애굽의 위협이 될 정도로 번성은 했죠. 그러나 애굽보다 더 번성한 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번성한다는 것이 남을 누르고 남을 이기고 욕심을 이루는 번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족함 없는 번성이라는 거예요. 비교의 번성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에 충분한 번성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 때 부족함이 없다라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필요한 모든 것들 다 주세요. 더 안 주는 건 불필요하기 때문에 안 주는 거예요. 필요한 것들은 다 주십니다. 비교의 번성에서 벗어나게 되길 바라고, 하나님이 주시는 번성에 자족할 줄 알고 그 안에서 마음껏 누리고 섬기고 영광 돌리길 바랍니다. 저는 더 많이 필요한데요 라고 한다면 여러분 필요를 만드십시오. 늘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욕심은 채우지 않지만 필요는 채우세요. 그 말은 여러분의 지경을 더욱 넓히십시오. 여러분의 영향력을 더욱 넓히십시오. 하나님, 내가 옛꿈을 섬기고 싶은데, 하나님, 내가 청년들을 섬기고 싶은데, 하나님, 내가 이 교회를 섬기고 싶은데, 하나님, 내가 북한을 섬기고 이 나라 이민족을 섬기고 싶은데, 내 가족만 섬기는 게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섬기는 게 내 사명인데 더 주시옵소서. 그럼 주시죠. 하나님은 필요는 채우시지만 욕심은 채우지 않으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더 받길 원한다면 필요를 만드십시오. 지경을 넓히십시오. 저와 여러분의 지경이 땅끝까지 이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번성은 목적이 아니라 예배와 섬김의 수단이라는 것 잊지 마십시오. 그렇게 번성하던 이스라엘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애굽에 새 왕이 등장했는데 과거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애굽의 왕으로 등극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번성을 문제 삼기 시작합니다. 위협이 되었던 거예요. 이거 그냥 두면 안 되겠다. 그래서 고된 노역을 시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계속 이스라엘이 번성하는 거예요. 더 힘든 일을 시킵니다. 성 두 개를 짓게 해요. 11절에 보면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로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성 하나를 짓는 것도 당시에 엄청나게 힘든 일인데 성 두 개를 짓게 했어요. 더욱이 재료들도 주지 않아요. 흙을 만들고 벽돌을 만들려고 할 때 필요한 재료들도 주지 않으면서 그 성을 지으라고 하니까 얼마나 바빠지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가 생겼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번성은요, 바쁘기 위한 번성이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번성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입니다. 목적은 뭡니까? 예배가 목적이에요. 섬김이 목적이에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목적이에요. 이게 바뀌면 안 돼요. 번성이 목적이 되면 결과적으로 그 번성은 절대로 복된 번성이 되지 못합니다. 번성 때문에 예배가 소홀히 되고 번성 때문에 하나님 섬기는 일이 소홀히 되면 그건 결과적으로 불행한 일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쉽게 말해서 왜 공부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 왜 직장 다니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왜 사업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께 질문합니다. 출애굽기를 나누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출애굽시켰죠? 왜 구원시켰습니까? 왜 애굽에서 끌어냈죠? 이유가 너무 바빠서. 너무 바빠서 끄집어낸 거예요. 얼마나 바쁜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지 못할 정도로 바빠서 끄집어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쌍해서 끄집어낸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너무 바빠서 일에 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질 않아요. 그래서 애굽에서 끄집어낸 거예요. 모세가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을 전할 때 그 말을 잘 들어보십시오. 출애굽기 7장 16절에 보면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도다.
모세가 바로에게 가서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그러는데 내 백성 내놔라. 왜 내 백성 자꾸 바쁘게 하냐? 내 백성 나 섬길 수 있도록 예배할 수 있도록 내놔. 그게 출애굽의 이유였어요. 한 번만 얘기한 게 아니에요. 8장, 9장, 10장 계속 이야기해요. 8장 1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그게 원래 출애굽의 이유였어요. 모세가 바로에게 간 이유였어요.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린 이유였어요. 너무 바빠서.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방해가 될 정도로 바쁘면 안 돼요. 그건 번성이 아니에요. 하나님 그렇게 돈 벌라고 하지 않아요. 그렇게 바쁘게 하자고 하지 않아요. 섬김이 목적이고 영광이 목적이에요. 그러므로 이게 바뀌면 안 돼요. 아, 공부 때문에 예배 못 드리는데요. 아, 너무 일이 바빠서 예배를 못 드리는데요. 사업이 너무 잘 돼서 예배를 못 드리는데요. 위기예요, 위기. 조심하셔야 돼요. 그때는 진짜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고 하나 말 안 들으면 피, 개구리, 이, 파리, 생축, 종양, 종기, 흑암, 가축, 장자 10가지 재앙을 때려버려요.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말을 안 들으면 하나님이 직접 능력을 행하시죠. 바쁘다고 예배를 안 드려? 예배를 소홀히 해? 잘 되니까 소홀히 안 해? 그래? 하나님이 가만히 안 둬요. 그러니까 번성이 목적이 되면 안 돼요. 섬김이 목적이 돼요. 예배가 방해되는 번성, 예배가 방해되는 신혼생활, 하나님 가만 안 둬요. 정신 차려야 돼요. 섬김이 우선돼야 돼요. 예배가 우선돼야 돼요. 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하나님 살아계세요. 20여 년 넘게 목회하면서 수도 없이 봤어요. 처음에는 하나님이 목적입니다 해놓고 번성하게 되니까 바쁘대요, 자꾸. 뭐가 그렇게 바쁜지. 하나님이 그 바쁜 거 쳐버리세요. 다리를 부러뜨려 버리세요. 삶을 엉망으로 만들어버려요. 그래도 말 안 들으면 자녀를 치거나 재앙을 내리세요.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말 안 들으면 하나님이 직접 능력을 행하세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도는 번성이 목적이 되면 안 돼요. 예배가 목적이 돼야 돼요. 섬김이 목적이 돼야 돼요. 그거 해도 충분히 하나님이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게 바뀌면 안 돼요. 절대로 바뀌면 안 돼요. 그게 바뀌는 순간 그 신앙의 위기예요. 위기. 두려워해야 돼요. 마지막 세 번째로 번성을 바란다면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애굽 왕의 이런 조치에도 이스라엘의 번성을 막을 수가 없어요. 12절 보십시오. 함께 읽죠. 시작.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식하고 창성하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을 인하여 근심하여. 할렐루야. 하나님이 축복하시니까 애굽 왕이 아무리 억압하고 눌러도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면 막을 자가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높이시면 낮출 자가 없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애굽 왕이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성을 쌓는 데 필요한 재료, 그것들을 적게 줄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해도 이스라엘이 번성하니까 아주 극단적인 조치를 취합니다. 산파들로 하여금, 애기 받는 산파들로 하여금 남자아이를 낳으면 다 죽이라고 명령을 해요. 여자아이를 낳으면 살려두라고 말합니다. 15, 16절을 보십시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는 자와 부아라는 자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조산할 때에 살펴서 남자여든 죽이고 여자여든 그는 살게 두라. 히브리 여인들이 아기를 낳을 때마다 산파들 십브라와 부아에게 말합니다. 남자아이든 살려주고 여자아이는, 반대로 남자아이는 죽이고 여자아이는 살려두라. 그래서 이스라엘의 씨를 말리려고 했어요. 그런데 산파들이 어떻게 합니까? 17절 함께 읽죠. 시작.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을 어기고 남자를 살린지라. 할렐루야. 이 여인들이 누굴 두려워합니까? 애굽 왕 바로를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어떻게 해요? 애굽 왕 바로의 말을 듣지 않아요. 남자아이들을 다 살려주었어요.
여러분, 번성하길 원한다면 세상 사람을 두려워할 게 아니라, 사장님을 두려워할 게 아니라, 세상에 나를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섬기는 걸 방해하는 그 누구를 두려워할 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그럴 때 진정으로 번성할 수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이 여인들을 보십시오. 여러분께 질문합니다. 산파의 이름이 뭐라고요? 산파의 이름이 뭐라고요? 15절을 보십시오. 십브라와 부아. <laughs> 이름이 좀 그래서 그렇죠? 이름이 뭐라고요? 십브라와 부아예요. 우리가 어떻게 알죠? 성경이 기록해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그 여인들을 기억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여인들을 기억해요. 여러분께 또 질문합니다. 애굽 왕의 이름은 뭡니까? 애굽 왕의 이름은 뭐예요? 바로라고 할 줄 알았어요. 바로는 이름이 아니에요. 바로는 이름이 아니에요. 호칭이에요. 여러분, 신약에도 헤롯이라고 나오죠. 헤롯도 호칭이에요. 바로라는 것은 이름이 아니라 호칭이에요. 황제, 왕이라는 호칭이에요. 이 사람이 누구일까? 학자들은 말해요. 힉소스 2세다. 또 그 유명한 람세스 2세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사람이 누구이건 간에 성경이 그 사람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아요. 무슨 뜻이죠? 하나님의 관심 밖이에요. 이 땅에서 애굽의 왕으로, 바로로 힘있게 강대국의 왕으로서 살지만 하나님은 그 인생 기억하지 않아요. 그러나 이 땅에선 비천한 여인으로 산파로 살지만 하나님은, 성경은 그 이름을 기억해요. 십브라 부아. 누가 번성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번성한 사람이에요. 우리는 신약 성경에서도 이러한 일을 알고 있죠. 누가복음 16장에 보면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 땅에서는 부자로 살았지만 하나님 그 이름 기억하지 않아요. 성경에 이름이 없어요. 어디 갑니까? 지옥 가요. 이 땅에서는 거지같이 살았지만 하나님은 그 이름을 기억해요. 나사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라는 뜻이에요. 그 나사로는 어딜 갑니까? 천국에 가죠. 여러분, 누가 번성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이 기억하는 인생, 그 인생이 번성한 인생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십시오.
그 누구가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절대로 그 번성은 복된 번성이 될 수 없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대학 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업 잘 되고 절대로 좋은 번성이 아니요, 바른 번성도 아니고 복된 번성도 아니에요. 그건 결국 불행할 뿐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비록 내 하는 일이 애기 받는 일이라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라면 그 인생 하나님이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 인생 복된 인생이에요. 여러분이 세상에서 어떤 직업을 가져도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그 일을 감당한다면 그 자리는 복된 자리요, 여러분은 성공한 사람인 것 믿으시길 바랍니다. 재벌이 되고 잘 나가고 성공하니까 하나님 잊어먹고 하나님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갈수록 보십시오. 절대로 번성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알아야 번성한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성도는 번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번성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기 위한 수단이요. 그것을 알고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그 사람은 진짜 진정으로 번성한 사람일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번성한 사람, 그러한 진정한 복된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참된 번성, 복된 번성, 진정한 번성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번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했습니다. 아멘.